치고 빠지기. 오, 니 개색! 그냥 게임 설명에는 이 괴물을 피해서 그 우유를 먹으라는데 자세한 내용은 못 봤어요. 영어라서. 일단은 뭐 그런 게임이랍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자, 아, 잠시만. 너무 하기 싫은데? You need to find all the milk. 밀크를 다 찾아라. 아, shift 뛰는 거? 오케이. 밀크 너무 쉽고. 으이! 이런 개! 잠시 타임! 내가 어디로 나왔냐? 돌아가라고? 잠시만요. 저 사이에 빨간색 뭐 보이는데요? 왜요? 뭐야, 잠시만. Pick up the milk. Yes! 오! 다음이 없나요? 좀 넓어졌네. 화살표. 이런 친절한 게임을 다 보았나. 공포게임 이렇게 친절하기가 이렇게 어려운데. 아닌가? 문도 다 있고. 우유 너무 맛있어. 오! <laughs> 나 잠시만. <laughs> 그저 그림일 뿐인걸? 난 절대 쫄지 않았다. 왜 개같은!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, 아저씨. 아, 저 미친. 아, 왜 저기서 나오세요, 근데? Shut the fuck. 아, 우유 갖고 와. 우유! 별거 아니네.
뭐지?
뭐 동네 산보 나가는 느낌이죠? 아, 나 우유 한 번 먹기 힘드네. <laughs> 치고 빠지기. 오, 니, 개색! 얘 왜 이래? 하이, 숨어라. 어디로? 오, 나 제발 좀 그만해라. 이씨, 까꿍. 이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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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까꿍. 까꿍. 이런 긴 골목. 뭐 하나 튀어나오기 딱 좋죠? 척하면 척이죠? <laughs> 이 정도는 모를 리가 있나? 어? 내가 공포게임을 내가 어쩌! 계세요? 역시 계실 줄 알았죠? 어, shit. 어휴, 참. 많이 느린데? 우유 여러 개 살 수 있겠는데? 뭐야? 어쩌라고요? 어쩌라고요? 맞짱 뜨자! 아! 아니, 아니, 문이 없는데요? 아니, 문 막아놓고 왜. 아, 바로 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인간적으로. 어휴, 우유, 우유. 계속해. 집이 좀 깔끔해졌는데? 아, 이러면 별로 안 무섭지. 요번 맵은 좀 밝아서 할만한데? 오, 놀래라, 일단!
아, 학창시절 빙의에서 문워크 해버렸네. 아, 나 개, 아, 손가락에, 아, 근육 개쩔어가지고, 아, WS 동시에 눌렀네. 화살표 너무 감고. 근데 내가 이 화살표 따라갔다가 별로 안 좋았던 기억이 많은데. 미국, 사실 구라였어요? 너무 좋아해요. 일로 다시 가라고? 오케이. 계세요? 응, 계시는구나. 아유, 참나. 계시면 계시는 말을 할 것이지. 그 말도, 잠시만, 이럴 때, moving, moving, moving! Moving! 자, 우유 하나만 더 찾으면 되거든요? 그대가 날 아무리 두들겨 패도 제 신념과 의지는 꺾을 수 없다는 점 알아주세요. 끝나버렸네? 그쵸. 아, 안 쫄죠? 이젠 절대 안 쫄죠? 그래. 놀라라. 아니, 뭐 저따구로 튀어나와. 아니, 갑자기 튀어나온 건 반칙이지. He is close. 알고 있습니다. 말 걸지 마세요. 바쁘니까. 뭐야. 아니, 아, 지름길 개반칙이지. 아니, 저런 길을, 아니, 덩치는 산만하면서 미리 테러를 확보해놔야 돼. 웃자. 계세요? 낙낙. 오케이. 와, 놀래라. 일로 와. 제발. 아, 그만 좀 하세요. 양심이 없나? 뭐 어쩌라고. Behind you. 알고 있습니다. 말 걸지 마세요. 아니, 그만 쫓아올 때 안 됐나? 아니, 쟤도 문 쓰라 그래. 벽 다 부수면서 오잖아. 아, 이쪽 화살 벽이다. 아이, 개가. 야, 계세요? 낙낙. 아, 나 진짜. 와, 나 진짜. 낙낙. 눈사람 만들러. 아, 뭐야?
뭐지?
나 한 개 더 찾은 거 아니었어? 덜 찾았어? 낙낙. 여기서 백방 나올 것 같은데, 이 fears. 맞지? 역시 이럴 줄 알았다. 내가 너 한두 번 놀라라. 제발요. Something is coming. 오케이. 오! 응, 맛있어. <laughs> 일단 이번 판 깨보고, 이번 판 끝나도 계속 남아있으면 딴 게임 할 거야. 오케이. 알아들었으면 됐고. 뭐야 방금 창문 밖에 뭐 지나가는데? 응, 노씨. 우유는 먹고 가야 돼. 오! 야, 너 봤다. 얼굴 반았어. 조심해라. 아, 나는 약간 그냥 발랄하고 약간 과일들 뛰어다니고 약간 초원 같은 곳에서 늘 푸른 초원 속에서 막 하하호호 떠들면서 하는 게임이 너무 좋은데, 이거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여기 있을 것 같다. 낙낙.
어딘데?
Did I scare you?
어딘데요? 예? Are you running? 마! 덤벼!
Resistance is pointless here.
개자식! 문이 없잖아. 아니, 도망칠 땐 줘야지.
Welcome.
아, 나 이 친구 방금 거기서 여기까지 왔어? 방금 봤다, 얼굴 봤어? 스치듯 안녕? 됐다, 이제 목숨도 하나 남았겠다. 나 죽으면 나 이 게임 안 한다 말했어. 나 죽으면 이 게임 안 해.
Give in to my
문 안 갖고 와? 문 안 갖고 와? 어, 왜 여기서 나와? 아, 그렇습니다. 이 게임은 이런 느낌의 게임인 걸로.